바둑 공부방입니다. 자, 신진서 기보 따라하기 두 번째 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판도 박정환과의 바둑이고요. 자, 그러면 첫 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흑이 박정환이고요. 백이 신진서입니다. 여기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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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혔고요. 걸쳤네요. 협공하니까 여길 갖다 붙였습니다. 젖히고 늘고 빠지고 화점에 갖다 놓고요. 여기 오니까 날일자로 붙이고 또 걸치니까 또 날일자로 바꿔 붙이고 막고 젖히니까 2단 젖혔죠. 자, 그러니까 호구 치고요. 단수까지는 쳐놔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귀를 지켰고요. 그러니까 밀었습니다. 자, 일로 와야 되죠. 이게 AI가 가르쳐준 정석입니다. 놓고 놓고 그 다음 지키기. 한 칸 뛰는 수가 아마 승리 좀 깎아먹었을 건데요. 넘어가겠습니다. 놓고 이렇게 오니까 이것도 아마 패를 하라고 했을 텐데요. 이렇게 갖고 붙이니까 젖히고 넣으니까 호구 치고요. 한 칸을 뛰니까 붙였죠. 젖히니까 여기 강수였고 때 일로 갔죠. 그러니까 붙이고 안쪽으로 젖히고요. 끊을 때 이쪽으로 늘었습니다. 밀고 젖히니까 단수 한 방 치고 일단 여기 지키고 끊으니까 여기로 단수 한 방 치고 밀고, 이때는 아마 바둑이 흑이 좋았을 겁니다. 이게 젖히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 살자고 한 게 안 좋은 수였고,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흑이 좋았고요. 요 잡으러 간 수가 나빴죠. 자, 있고 빠지니까 맞고요. 자, 수상전은 흑이 제대로 정확히 읽었는데요. 있고 여기를 이제 빠져서 귀는 잡았는데 여기 들여다보고 이을 때 덮어 씌우니까 이게 선수가 됐고요. 잡아두고 여기까지 이제 잡히니까 하나 끊어두고 이러고 요거 하나 조여놓고요. 잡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바둑이 백이 굉장히 좋아졌죠. 이렇게 놓고 가니까 뚫고 막고 뒤로 빠지니까 역시 날일자로 갔고, 치받으니까 막고요. 여기 하니까 여기 먼저 끼웠죠. 늘 수밖에 없을 때 그때 이렇게 들어서 오히려 귀를 버리는 걸로 갔죠. 아, 버리는 듯 하다가 더 잘 뒀군요. 놓고 끄니까 귀를 버리는 게 아니었군요. 조그맣게 살려고 그랬는데 그냥 이렇게 타협이 됐네요. 따고 따고 여기 놀러가고요. 단수 치고 이렇게 덮어 씌우니까 그냥 다 좋네요. 그러니까 이겼습니다죠. 2단 젖히니까 단수 치고 있고요. 그때 이쪽을 들어갔고 단수 한 방 나가니까 붙이고 또 이렇게 놓으니까 따놓고, 그리고 딸 때 젖히고 넣으니까 자, 이거 귀에서 크게 살겠네요. 붙이고 따냈고요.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교환이 됐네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125수인데요. 자, 그 다음에 뚫고 나가서 막 싸움이 벌어졌는데, 자, 여기까지를 이제 한번 보고요. 이제 바둑판 돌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흑인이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일로 가고 시계 반대로 좀 돌렸습니다. 놓고 굳혔죠. 그러니까 다 가니까 한 칸 옆공, 이때 바로 붙였고요. 젖히고 늘고 빠지고 여기 가고 걸치니까 날일자, 또 걸치니까 날일자, 붙이고 젖히고 젖힐 때 2단 젖히고요. 나니까 2단 호구 치니까 단수 쳐놓고, 자, 여기 손을 빼고 여기를 지켰죠. 여기를 지키니까 여기 밀고, 이때 흑은 여기를 가야 됩니다. 덮어 씌울 때 받고 이렇게 받는 게 일종의 정석 모양이고요. 한 칸 띄었고요. 붙이고 나가니까 갈라치기 같죠. 이렇게 놨고요. 그때 붙이고 젖히니까 뻗고 호구치고 한 칸 띄니까 붙이고 젖혀서 요 약점을 노린 건데 아랑곳하지 않고 백이 여기까지 갔고 당연히 반발해야죠. 젖히고 끊을 때 여기서 늘었죠. 밀고 막을 때 단수 한 방 치고 이쪽 약점 보강하고 끊고. 자, 끊었을 때 아마 이 단수가 별로 안 좋았을 텐데요. 그냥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그러니까 빠졌고요. 이제 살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단수 쳤고 빠지니까 가고 갔을 때, 자, 이 수가 잡으러 간 수가 안 좋았다고 그랬고 백이 나오면서 백승률이 많이 높아집니다. 맞고, 자, 수 좀 늘려놓고 단수 쳤죠. 있고 빠지고 여기 들여다보고 이을 때 하나 끊어두고, 아, 바로 씌웠었군요. 바로 씌우고 이렇게 하니까 잡고 빠지니까 내가 하나 끊어두고요. 그리고 여기를 꽉 잇고, 자, 수선전 들어가야죠. 놓고 여기 한 칸 뛰니까 백이 아주 좋은 바둑이 됐고, 이거 탈출하니까 여기 두들겨 맞고 나오니까 가고, 일자 가니까 일자 지키고, 여기를 치받으니까 일단 하나는 받고 젖힐 때 끼워두는 수가 중요한 수였고요. 그때 뒤로 늘고 느니까 빠졌죠. 빠지니까 이렇게 구자로 갔는데 귀가 잡히는 게 아니고 붙여서 수가 났고요. 또 그냥 이렇게 타협을 했고 따냈죠. 그러니까 백이 따냈고, 그러니까 여기 날일자로 갔죠. 하니까 이걸 따냈고 눈목자를 씌우니까, 자, 수를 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붙였고요. 빠지니까 젖히고 이렇게 하니까 2단 젖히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를 갈라 나오니까 단수 치고, 자, 중앙을 더 깨러 가니까 붙이고요. 그러니까 뒤로 빠지고 하나 따놓고 날 때 여기로 젖혀서 빠지게 한 후 귀를 들여다보고 그때 여기를 붙여서 조금 살자고 한 거죠. 나갈 때 이쪽을 잡고요. 나갈 때 오고, 자, 이렇게 해서 125수, 그 다음 101을 뚫고 들어갔습니다. 자, 한번 두 번째 나봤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제 흑수가 첫수가 일로 왔습니다. 그때 이게 대각선이었죠. 그렇죠? 대각선으로 가고 여기 지키니까 놓고 한 칸 뛰니까 바로 붙이고 빠지니까 날라가고 날일자에 날일자, 날일자에 날일자 붙이고 젖히고 또 젖히니까 또 젖히고 호구 치니까 이거 한수 빠졌죠? 잠시만요. 이 귀를 먼저 거쳤었죠. 다시 하겠습니다. 자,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둘 때, 자, 여기 굳히고요. 그때 여기를 먼저 교환해 뒀죠. 이거 교환을 해 두고서 붙였죠. 좀 이상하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똑같죠. 이렇게 갖고 그때 날일자에 날일자, 또 날일자에 날일자, 이렇게 교환이 된 후에, 그리고 여기 귀를 굳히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밀어 올렸죠. 밀어 올리니까 여기서는 여기를 한번 가야 되고, 이렇게 교환되는 게 정석이고, 자, 그 다음에 흑이 여기를 뛰니까 붙이고 이을 때, 그 다음에 여기를 갈라쳤죠. 여기 다가섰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를 붙였죠. 젖히고 뜨니까 호구, 한 칸 뛰니까 붙이고 젖힐 때 이렇게 맞고, 그때 일로 오니까 위에 붙이고 젖혀 끊고 넣으니까 단수 치기 전에 먼저, 아니죠, 먼저 밀고 막을 때 이렇게 되어 수지 맞죠? 그래야 여기 약점 지킬 때 그때 끊고 단수 치고 나갈 때 여기를 살려오고 단수를 치니까 한 칸을 띄고 구부리고 빠질 때 잡으러 간 게 안 좋다고 그랬죠? 이때 백이 나와서 이을 때 빠지고 막을 때 여기 끼워 있고 잡으러 가니까 여기에 하나 들여다보고요. 이을 때 씌웠죠. 그러니까 이제 수상전 잡으러 가야 되고 막고 폐마 생기면 안 되니까 빠져야 되고 하나 끊어둬서 수를 늘리고 그 다음에 막는 거 선수하고 이거 단수 칠 때 한 칸을 띄고 이거 도망가니까 이쪽으로 가고 들어가고 막고 치받고 아니죠. 더 안 했죠. 여기서 이렇게 하고 요 교환을 하고 치받으니까 일단 하나 막고 젖히니까 끼우고 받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놨고 그때 백도 빠졌죠. 그러니까 입구자로 가니까 이 붙여서 귀에서 수를 내서 귀를 살리고 이렇게 살렸죠. 자, 이렇게 되니까 흑이 어디 뒀었나요? 여기 이렇게 갔었죠. 그러니까 요걸 따내니까 이렇게 눈목자를 씌웠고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다 가져가라. 다 가져가라. 개그가 끝난 거죠. 100 이겼다고 자신을 갖고 요 교환까지 하고, 이때 흑이 이쪽을 나왔죠. 그러니까 단수를 쳤는데 그냥 이어서 진다고 보고 더 틀었고요. 그때 붙이니까 뒤에 약점이 있어서 지키고, 이거 하나 따놓고 딸 때 그 다음에 젖히고 빠져야 되겠죠. 그때 들여다보니까 붙이고, 그때 따버리고 기어 들어오니까 막 들어가고, 한 번 더 들어간 후에 여기까지 했었죠. 그리고 백 이제 뚫고서 바둑이 진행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세 번 나봤네요. 이것도 재밌을 수 있지만 나중에 기보 한번 찾아보시고요. 일단 우리 초반에 한 120수까지, 초중반까지 목표였기 때문에 자, 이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일로 와야 되겠죠. 여기 두니까 여기 두고, 여기 두니까 여기 두고, 굳히니까 하나 걸쳐 두고, 협공운이 붙이고, 젖히고, 빠지고, 빠지고, 여기 갔죠. 그 다음 날일자에 날일자, 날일자에 날일자 붙이고, 이렇게 젖히니까 젖히고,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지켰죠. 자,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끌어올렸죠. 끌어올리니까 여기 가고, 이거 교환 후에 지키고, 자, 이렇게 지키니까 이제 여기 한 칸을 띄었고요. 붙이고 빠지니까 갈랐고요. 갈르니까 여기를 벌렸고, 자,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더 안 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 붙였죠. 그러니까 젖히고 빠지니까 호구치고, 한 칸 뛰니까 옆에 붙이고, 젖히니까 여기를 꽉 약점을 노렸고, 여기까지 오니까 붙이고 젖히고, 이렇게 하고 끊을 때 늘었죠. 자, 이렇게 느니까 흑이 여기 한번 밀고요. 막을 때 단수를 쳤고, 이때 여기 약점을 지켜야 됐을 때 끊고, 여기를 끊으니까 밑에 단수 치고 빠질 때 그 다음에 여기 한 칸을 띄어야 되겠지요? 아, 이거 살려나가야 되죠? <laughs> 이거 살려나갈 때 이걸 잡아야 되겠죠? 그렇죠? 뛸 때 이렇게 놓고 빠질 때 붙인 수가 거의 패착이었고요. 나가니까 이거 살렸고 여기를 빠지니까 막았고, 그러니까 끼워 이어서 수를 늘리니까 빠진 후에 이때 백이 여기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렇게 덮어 씌웠고요. 덮어 씌우니까 끼웠고, 끼우는 순간 하나 받고 빠질 수밖에 없을 때 이때 하나 끊어서 수를 하나 늘려놓고, 자, 막는 거 선수하고, 그리고 여기 한 칸 띄고. 자, 그러니까 여기 탈출하니까 여기 두들겨 맞고요. 막으니까 여기 한 방 가고 여기 한 방 왔을 때 다 받아주고, 그 다음에 뚫고 내려왔을 때 젖히니까 요거 끼우는 수가 중요한 수였고, 늘을 때 늘고, 구자로 가니까 붙여서 귀에서 조그맣게 수를 냈고요. 이렇게 됐죠. 자, 여기까지 된 후에 자, 흑이 둘 차례죠. 자, 여기서 흑이 여기를 이런 식으로 갔죠. 자, 이렇게 가니까 백은 그냥 이거를 따냈고요. 또 이렇게 눈목자로 가니까 그냥 집 다 지어라 해줬고요. 아이고, 늘었죠. 느니까 젖히고 또 젖히니까 또 젖혔을 때 단수만 교환을 해두고, 그리고 다시 여기를 기어 나갔습니다. 그때 단수를 치니까 중앙 깨기 위해서 더 나갔을 때, 자, 한번 건너 붙이고 보강할 때 여기 하나 따놔서 수를 하나 늘려 놓고요. 그리고 젖혀서 밖에 한 후에 들여다보니까 흑도 여기를 들여다보고요. 딸 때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로 빠졌죠. 그러니까 빠지고 빠질 때 요거 해놓고 이렇게 연결하는 것까지. 자, 이렇게 해서 4번 나봤습니다. 좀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요. 기보를 한 번 정도 놔보고 머릿속에 다 들어가면 좋은데 보통 잘 안 그렇죠. 아주 어렸을 때나 머리 한참 기억이 좋을 때는 그러는데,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둑판 돌려가면서 기보를 놔보는 게 포석 감각이나 이런 어떤 전체적으로 기보 공부하는 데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일주일에 한 서너 개씩 하나씩 해서 계속 한번 신진서 기보 따라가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